아나운서님이 생각하는 올해 top 5는?
LG는 1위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네 팀을 top 5 네 팀을 꼽아야 되면 한화, 롯데. 근데 이게
이번 미팅 주제는 야구 트렌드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야구 거의 권위자시죠. 아나운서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laughs>
안녕하십니까. 세상 모든 스포츠를 중계하는 야구 캐스터 정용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현대백화점의 찐 야구팬으로 유명하신 야구 팝업스토어까지 진행해주신 저희 책임님 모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VIP 마케팅팀의 전진영 책임입니다.
책임님은 야구 언제부터 좋아하셨어요?
아빠가 그 롯데 자이언츠 너무 팬이셨어요. 근데 롯데에는 그 유명한 말이 있어요. 롯데가 이겨야 집구석이 조용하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저 이거 들어봤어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유명한 말인데 지금 제가 남편을 만나는데 남편도 야구를 좋아하거든요.
맞아. 그 영화에서도 나오지 않았었나?
제 남편 별명이 롯데 치어리더예요.
치어리더를 좋아하셨어요?
아니요. 아, 이거 너무 말씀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왜 나쁜 건 아니야.
저보다 롯데 선수들의 응원가와 안무를 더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롯데를 정말 좋아하는데 머리가 항상 막는 거죠. 롯데 좋아하지 마.
아.
너가 힘들어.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LG를 좋아했는데 또 최근에 LG가 또 우승했잖아요.
아.
그러면서 약간 진짜 LG로 돼버렸죠.
아나운서님 요즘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팀 있어요?
요즘에는 롯데 한화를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 밑에 있던 팀이잖아요. <laughs> 근데 그간 그 밑에 있으면서 좋은 자원들이 이제 포텐이 폭발하고 이러니까 새로운 스타 플레이어들이 나타나고 이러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그치, 그치.
두 팀이 동반 이렇게 상승하고 그러니까 뭔가 야구 열기도 좀 더 커진 것 같고 이래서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보면 두 팀이 잘하는 게 약간 야구 인기에도 좀 어느 정도 한몫했을까요?
지금 엄청나죠.
너무 크죠. 네, 네.
네, 너무 큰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 어렸을 때 어렵게 자랐다가 <laughs> 둘이 같이 자수성가해서 성공한 친구들 그런 느낌인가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좋죠, 좋죠.
근데 아나운서님이 생각하는 올해 top 5는?
10개 팀이 있잖아요. 2개 팀은 제외할 수 있어요. LG는 1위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top 5 안에 무조건 들어갈 거고요. 키움은 사실 top 5 안에 들어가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팀을 top 5 네 팀을 꼽아야 되면 한화, 뭐 롯데, 그리고 삼성, 기아 여기까지 저는 top 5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 근데 지난주에 저희가 사전 통화할 때는 이걸 예상했거든요.
음, 음, 음. 아, 그쵸. 사실, 아, 맞아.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나니까 KT 올라오고, KT도 사실 너무 좋거든요, 팀이. 그럼 여기서 또 한 팀을 내려야 되잖아요. 이게 이제 순위 예측이 의미가 없어졌어요.
그럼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번 시즌 한국 시리즈를 한번 예측해 본다면?
제가 또 응원하는 팬의 마음으로 롯데가 또 이제 한국 시리즈 한번 가야 되지 않을까. 가을 야구를 넘어서 한화까지 올라가면 정말 제가 봤을 때 대한민국이 들썩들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저는 LG랑 한화요.
왜 롯데 빼세요?
오.
정규 시즌에 1, 2위가 한국 시리즈 붙었었던 경우의 수가 가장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LG 한화 이렇게.
2025년 야구 진짜 뜨겁나요?
데이터 상으로 봤을 때 언급량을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면 이것은 100% 트렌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3년 이상 동안.
네.
근데 이제 22년부터 봤을 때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는 것은 물론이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에서 중요한 거는 피크예요. 피크를 그 다음 해에 갱신하느냐. 네. 지금 이미 5월이잖아요. 근데 작년보다 높아졌어요.
네.
아, 5월에요?
작년 총량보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갈 거예요.
와.
<laughs>
야, 역시.
아, 이거 주식이었으면 대박인데.
거의 비트코인 정도야.
그러니까, 맞아.
아, 이거 야구가 ETF였으면 진짜 인생 승부 한번 걸어보는 건데. 아.
그 데이터적으로도 인기 순위가 있나요?
네. 제가 3위까지만 할게요. 왜냐면 밑으로 말씀드리면 조금 기분이 안 좋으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수도 있으니까.
속상해요.
<laughs> 네, 속상하니까.
그 팀 팬들은. 네.
1등이 롯데였고요.
역시.
네, 2등이 한화.
그럼 3등을 우리 아나운서님 한번 맞춰보실 수 있어요?
3등은
기아 아닐까요?
<laughs>
기아?
기아는 아니었습니다.
아, 기아가 아니에요?
<laughs> 네,
기아가 사실 시청률상으로는 1위 팀이었거든요.
두산?
그럼 LG.
삼성이었습니다.
아, 삼성.
아, 삼성이.
이번에는 야구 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야구 팬 분들은 어떤 분들 같으시나요?
요즘 야구 팬분들은 되게 즐거워 보이세요. 새로운 팬분들이 유입이 많이 됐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새로운 분들이 지금 야구의 인기를 불붙이고 있다고 보는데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어떤 현장에 가서 발산할 수 있는 즐거운 여가를 함께 한다는 것이.
좀 많이 드는 감정은 왜 이렇게 화가 많으실까?
아, 사실 전 아까 팀장님께서 되게 즐거운 팬들이라고 하셨는데 또 그런 말이 또 있어요.
<laughs>
야누즐이라고, 야구를 누가 즐겁게 봐요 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저희 같은 좀 찐 팬들은 즐겁게 보지 않습니다.
그 어떤 리그의 야구팀도 우승을 하는 팀이 7할을 넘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세 번 중에 한 번은 무조건 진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일주일에 예를 들어서 두 번을 졌어요. 그럼 너무 행복해야 되잖아요. 우승할 만한 승률이니까. 근데 롯데 팬분이시잖아요. 일주일에 두 번 졌다. 행복하세요?
기분이 너무 나빠요.
그렇죠.
<laughs>
이렇다니까요.
아, 맞네, 맞네.
야구 팬들은 이러세요. 다른 스포츠의 팬분들은 예를 들어서 2대 0으로 지고 있어요. 2대 동점이 됐어. 근데 아쉽게 연장 추가 시간 한 골을 먹혔어. 그래서 졌다. 근데 우리가 원래 이 팀보다 순위가 낮아요. 아, 그래도 우리 잘 싸웠다.
젖잘 쌌다.
네.
졌지만 잘 싸웠다. 롯데 팬이 지난주에 있었던 경기잖아요.
그렇게 안 돼요. 아니요. 맞아요. 지난주에 롯데랑 한화 경기가 이제 롯데가 6대 0으로 지고 있었는데 정말 동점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결국 안타깝게 졌어요. 진짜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예. 화를 내.
자면서도 제가 하, 이게 이렇게 질 경기가 아닌데 하면서 계속 그 얘기를 <laughs> 말하면서.
아, 근데 어떻게 보면 6점을 내서 동점을 만든 거잖아요.
맞아요. 정말 6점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 정도의 능력이 충분히 있다는 얘기거든요. 진짜 내 새끼들 진짜 너무 예쁘고 정말 사랑해! 막 제가 진짜 그랬어요.
지니까 바로 그냥 욕 간절해서 <laughs> 아우 이렇게 하면서
근데 내 새끼에서 내가 빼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욕이 올라오는 거예요. 물론 잘했지만.
선수분들도 야구 팬분들의 화를 알고 계세요.
알죠. 근데 제가 말한 거랑 똑같이 생각해요. 타자는 잘 치면 3할이다라는 이야기해갖고 아무리 쳐봐야 세 번 중에 한 번만 안 타고 나머지 두 번은 아웃된다.
맞아요, 맞아요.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승률 이야기도 위닝 시리즈만 거두면 된다. 뭐 이번 주에 뭐 3승 3패 했으면 다음 주에 4승 2패 하면 그러면 우리 상위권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좋다. 선수들은 이렇게 생각하려고 해요. 그래야 스트레스를 조금 덜 받고 자기 퍼포먼스를 잘 낼 수 있으니까. 근데 팬분들이랑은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죠. <laughs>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도파민이 막 나오고 하니까 그럴 때 경기를 볼 때 좀 그럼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도 있지 않으세요?
네. 공격 때는 되게 재밌게 봐요. 막 저희가 점수를 낼 수 있는 타임이니까 응원 열심히 하고 막 하는데 수비는 진짜 못 보겠어요. 못 보고 제가 막 한 번은 다음 날에 이제 팀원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아, 제가 어제 야구를 봤는데요. 진짜 이 심장이 너무 아파요. 이렇게 말했고 또 안타 맞지 않을까 막 가슴 졸이면서 저도 안 보고 싶었거든요.
안 볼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근데 <laughs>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봐요. <laughs> 이게 중독처럼 뭐 술자리에 있어서 못 보게 되잖아요.
아, 네.
그 중간중간에 자꾸 인터넷으로 중간중간 점수를 확인하게 돼요.
제 친구 대한이라고 있거든요.
네.
걔는 여행만 가면 우리 막 예를 들어 수영장 가죠. 걔는 그냥 수영장 안 들어가고 하나만 보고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는 성불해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그러니까.
예.
성불이라고 표현해요, 그거.
그래.
가신 건 아니죠? 아직 건강하게 계시죠?
그건 아니고 제가 볼 때 곧 갈 것 같아요. 너무 기뻐가지고. 그럼 아나운서님도 야구를 볼 때 화가 날 때가 있으세요?
9회 초에 동점이 되거나 연장을 가거나 경기가 길어지니까 제 퇴근을 늦어지게 만드는 요인에만 화가 나지 다른 거에는 그렇게 화가 나거나 하진 않고. 그리고 저는 이제 필드라든지 이런 데 선수들을 만나잖아요. 그럼 선수들은 다 너무 잘하고 싶어하고 그거 위해서 매일 똑같은 루틴을 똑같이 지키면서 매일 경쟁 무대에 나선다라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쵸.
저같이 그냥 일반적인 학생으로 자라온 사람들은 1년에 4번 경쟁을 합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중간고사, 기말고사. 근데 이 선수들은 매일 경쟁이에요. 매일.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슈퍼스타야. 이런 사람들은 자기 커리어를 지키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반면에 그렇지 못한 선수들은 내가 오늘 못 치면 내일은 선발이 아닌 거예요.
그쵸.
나랑 경쟁하는 선수가 만약에 잘했다. 그러면 이 선수는 그 다음 날도 선발이 아닌 거예요. 이런 곳에서 매일 싸우다 보니까 그들이 이 느껴오는 감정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리스펙을 하는 거죠.
다른 스포츠 팬들이랑 야구 팬들만의 좀 특징이 있을까요?
야구 팬들만의 특징. 제 그냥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건데
아, 네네. 자막 일단 들어갔고요.
네, 밑밥을
<laughs> 자막
이거는
벌써 싹.
들어.
제 생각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 자기가 응원하는 팀을 해체하라고 말하는 건 야구 팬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모 여자 아나운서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친구가 특정 팀의 팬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어찌됐건 일 때문에 같이 야구를 보고 있었는데 한 이닝에 그 팀이 실책 3개를 냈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이제 선배들도 다 의자를 뒤로 하면서 야, 니네도 선수다, 해체해라 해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걔는 너무 못하더라라고 이렇게 이 팀을 안 좋게 얘기하잖아.
맞아,
그럼 갑자기 자기네 해체라고 해놓고 저한테 굉장히 공격적으로 변해요.
맞아.
아.
화내요.
내 아이처럼 나는 혼낼 수 있어.
어.
근데 남이 내 팀한테 뭐라고 하는 건 못 참아. 이런 게 좀 센 것 같아요.
약간 가족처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굉장히 이게 매일 보잖아요, 야구를. 하다 보니까
맞아요.
아.
가족처럼 너무 친근하게 느껴져서 더
맞아요.
어.
화를 많이 낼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개막했을 때 이제 못하는 팀이 있으면 진짜 화가 나거든요, 팬들이.
어.
그때 바로 막 해체! 이렇게 했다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아니야, 사실 사랑해, 해체하지 마! <laughs> 해체! 이랬다가 바로 다음 이닝 때 잘하면 아니야, 너네 사실 사랑해! 절대 해체하지 마! 이러면서 그 감정을 막 이제 넘나드는 거죠.
아, 너무 재밌다.
그게 제가 볼 때 근본 감정은 사랑이 맞는 것
그렇죠, 맞죠.
아, 맞아요.
같아요.
사랑이에요, 이건.
사랑이죠.
아나운서님이 좀 가장 좋아하는 야구장도 따로 있나요?
저는 이번에 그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가면 앞에서 보면 류현진 선수가 약간 왕좌의 게임처럼 앉아있는 사진이 크게 걸려있고, 우리 국내에서 특히나 서울에서 살다 보면 뭔가 이렇게 확 트인 느낌 받기가
음. 어.
그쵸.
어렵잖아요. 근데 이곳 대전구장도 그렇고 대부분의 야구장들은 들어가면 확 트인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때 진짜 청량감이 쫙 이렇게 오는 게 있어요. 바람이 불어주면서.
야구 초보자들이 처음으로 야구장 가면 좋을 야구장 있을까요?
잠실 야구장은 무조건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죠. 잠실 야구장.
왜냐면 곧 없어지니까.
아, 없어져요?
아, 그것도 좋다.
곧 새로운 구장이 잠실에 생길 예정이에요. 그래서 몇 년 안에 이제 잠실 야구장이 사라지게 될 텐데, 잠실 야구장이 어찌됐건 국내에서 지금 가장 큰 수용 인원이 있기도 하고, 거기도 딱 들어가면 오래된 구장이긴 해도 뭔가 청량감이 드는 게 있어요.
나는 야구 경기 그 자체만을 제대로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가면 가장 좋은 야구장은?
찐 야구 팬이면 집에서 <laughs> TV로 보시는 게
그게 잘 보이긴 해요.
왜냐면 찐 야구 팬분들은
<laughs>
네.
볼배합을 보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경기장 가면 볼배합이 잘 안 보이잖아요.
안 보여요.
그래서 야구장에서 스마트폰을 트시는 이유는 방금 전에 던진 공이 볼배합이 뭔가, 그리고 여기서 저거 스트라이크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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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응. <laughs> 맞아.
이런 거 확인하려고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야구장 가면 또 먹어야 되잖아요. 아나운서님은 다 가봤으니까 뭐가 맛있는지 좀 알 것 같아.
제가 좀 조사를 해왔어요.
와.
먼저 대전. 이거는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티빙에서 야구 중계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SBS랑 겹쳤어요. 당연히 한화이글스 구단에서 제공하는 식사를 먹으러 가는데 SBS 중계진한테 물어봤어요. 자기네들은 안 간대요, 이곳에 오면. 그래서 왜 안 가냐 물어보니까 열무국수.
아, 맛있겠다.
신구장의 열무 냉면, 그러니까 냉국수? 그게 엄청 맛있어서 자기들은 여기 올 때마다 그거 먹으러 온대요.
음.
또 롯데 팬분이시니까 사직구장에 대해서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렇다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다른 구장에도 다 있는 그거예요.
맞아요.
그 뭐 치킨, 떡볶이 이런 거를 먹는데 추천받기로는 사직구장에 오면 밖에서 먹어야 된다.
네네.
거기에 그 주문진 막국수 그 집 맛있고, 그리고 돼지국밥 맛있고, 튀김만두 되게 유명한 집이 있대요.
네네. 음.
부산역에서 내리시는 게 아니라 무슨 금 무슨 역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튀김 만두를 먹고 들어가시거나 이러더라고요.
저는 이게 백화점이랑 좀 공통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백화점이랑 야구장이 이제 MZ 분들이 가는 그런 공간으로 좀 다시 공간의 의미가 바뀐 게 그걸 저는 어디서 느꼈냐면 KBO 야구 구단들도 보면 두산 같은 경우는 약간 망그러진 공, 또 기아는 티니핑, 롯데 같은 경우는 그 뭐냐 피카츄가 하고 작년에는 짱구랑도 하고. 그럼 책임님이 볼 때는 야구 굿즈랑 팝업스토어 많이 하셨잖아요. 그 굿즈랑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뭐 애니메이션이나 만화 이런 캐릭터들의 그 팬분들은 되게 아기자기하세요. 약간 막, 너무 귀여워, 막 이렇게, 아, 예쁘다, 막 이런 걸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야구 팬분들이 약간 좀 저처럼 파이팅이 되게 넘치시고, <laughs> 약간, 애써서 팍팍 사시고, 약간 예를 들면 뭐 원하는 상품이 없다, 품절됐다, 그러면은 다른 분들 약간, 아, 아쉬워, 이렇게 한다면 이분들 일단 화가 막
아, 쓸어 담는 스타일이에요? 아.
<laughs> 내가 산다는데.
<laughs> 물량을 왜 이렇게밖에 준비를 막, 뭐야!
저도, 저 이거 들었어요.
아, 그래?
제 야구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팝업스토어 하거나 그랬을 때 이렇게 할 때 자기 사이즈가 없으면 왜 그거를 그거밖에 안
네.
준비가 안 돼. 맞아요, 맞아요.
만들었냐고. 야구장도 원래 목적은 야구를 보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요즘에 야구를 소비하시는 분들은 다 뭐 먹으러 가는 그 문화, 뭐 먹으러 가는 문화가 확실히 정말 강하고, 백화점의 목적은 쇼핑이잖아요.
아, 맞아. 아,
상점들만 있는 게 아니라 먹는 거라든지 그 먹는데 예전에는 그냥 푸드코트 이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뭔가 되게 높은 고층에서 시야도 탁 트여 있고 공원 안에 음식점들이 있는 느낌이고 이런 게 진짜 야구장이랑 백화점이랑 확실히 좀 비슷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그 기존의 식당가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핫한 팝업이나 약간 인기 있는 디저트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공수해서 그런 팝업을 유치하다 보니까 좀 백화점에 먹으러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더현대 서울 같은 경우는 F&B 이제 그 디저트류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투어처럼 디저트 도장 깨기 같은 걸 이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
여기서는 네, 그래서 여기서 뭘 먹고 여기서 뭐 먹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다 즐기는.
야구장도 그래요.
그 데이터로 봤을 때도 그게 정확하게 확인이 되는데 백화점과 야구장이 맛있다라는 언어로 공통점이 생기는 거예요.
아.
또 신나고 즐겁다. 그러니까 야구장과 백화점의 공통점이 맛있는 거 먹고 신나고 즐겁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백화점이 점점 야구장을 닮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야구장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결합된 곳들이 많아요. 컴플렉스처럼.
맞아.
그게 앞으로 그렇게 될 것 같은 게 야구를 보면서 여가로 그 저녁 시간이라든지 낮 시간을 이걸 즐기기 위해서고 그 사이사이에 먹고 또 쇼핑하고 거기서 하루 자고 다음 날도 경기를 보고 이런 식으로 뭔가 복합 상품처럼 야구장들이 앞으로 변하지 않을까.
이게 로컬에 있잖아요. locality가 강하니까 지역마다 가서 1박 2일, 2박 3일 우리가 여행으로 가서 야구를 즐기고 숙박하고 그 지역의 어떤 뭐 또 체험하고 하는 그렇게 연계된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야구 트렌드에 대해서 미팅을 좀 해봤는데요. 미팅의 소감이 어떠셨어요?
저 일단 오늘 제가 현대백화점 직원인데 너무 롯데를 부르짖지 않았나.
약간 스스로의 좀 반성을 좀 이제 했지만, 네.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네.
사실 크게 보면 현대백화점이면 현대자동차, 그러면 현대기아 자동차, 그럼 기아 팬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네. 저는 또 부산 사람이다 보니까, 네, 뭐, 회사는 나중에 들어왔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laughs> 저의 약간의 목표가 있습니다.
아, 그죠? 아, 맞아.
롯데랑 쓱도 <laughs> 언젠가는 현대백화점에서 그 구단의 팝업을 좀 한번 유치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일로 야구를 하다가 이렇게 야구 팬분들이랑 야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제가 모르던 야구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굉장히 즐겁게 대화했던 것 같고요.
정말 마지막 질문으로 각자가 생각하는 야구의 매력.
제가 중계하는 입장에서 야구의 제일 큰 매력은 끝나는 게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 끝까지 모른다라는 게 투아웃 이후에도 점수 빅이닝이 만들어질 수 있고 이러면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그 요기베라의 명언이 정말 딱 들어맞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저는 야구의 제일 큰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그쵸, 그쵸. 저는 낭만이라는 단어를 할까 고민을 좀 했는데 저는 그래도 약간 열정이 조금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진짜 그 열정이 있어야만 계속 현장에 가서 응원도 하고 사실 욕도 하는 거고 그 애정과 열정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열정을 또 선수분들도 가지고 계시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팬들도 더 많이 응원을 하는 것 같고 전 제가 생각하는 야구의 매력은 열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오픈성, 누구도 배척하지 않는 그 모두를 포용하는 그런 자세가 야구에 있는 것 같아요. 롯데 팬은 모두가 그냥 롯데 팬이지 그냥 이렇게 하는 그 열린 어떤 마음, 그게 야구의 어떤 굉장히 좋은 점이자, 네, 그래서 저도 한번 팬이 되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입덕하십시오. <laughs>
저희 오늘 너무 진짜 재미난 얘기 나눴고 오늘 미팅은 마치고 저희는 다음 미팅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